찬송가 사백오십 장 찬송 부르겠습니다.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일하다가 이 세상 이별하는 날 주 앞에 가리라. 꿈같이 헛된 세상 일 취할 것 무엇냐. 이 수고함만 하여도 헛된 것뿐일세. 불같은 시험 많으나 겁내지 맙시다. 구주의 권능 크시니 이기고 남겠네. 금보다 귀한 믿음은 참 보배 되도다. 이 진리 믿는 사람들 다 복을 받겠네. 살같이 빠른 광음을 주 위에 아끼세. 온 몸과 마음을 버리고 힘써서 이 사 절 오 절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사 절 오 절입니다. 구주의 권능 크시니 이기고 남겠네. 금보다 귀한 믿음은 참 보배 되도다. 이 진리 믿는 사람들 다 복을 받겠네. 살같이 빠른 광음을 주 위에 아끼세. 온 몸과 마음을 바치고 힘써서 일하세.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오십오 페이지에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들이 금식하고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께 와서 말하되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의 제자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에 금식할 수 있느냐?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는 금식할 수 없느니라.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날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기운 새 것이 낡은 그것을 당기어 헤어짐이 더하게 되느니라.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와 부대를 버리게 되리라. 오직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간밤에도 안전을 허락하시고 오늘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담아 주님 앞에 나아가오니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가 주의 능력으로 소성케 되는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드려지는 예물 우리의 중심을 담아 드립니다. 우리의 삶의 현장이 녹록하지 않지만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드렸사오니 우리의 삶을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여호와 이레 하나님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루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다짜고짜 말합니다. 세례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의 제자들은 금식하는데 왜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잘 알듯이 세례 요한의 공동체는 금욕주의자였습니다. 그들은 속세를 떠나 광야에 살았습니다. 메뚜기와 석청을 먹고 수도사 생활을 했습니다. 금욕주의자에게 있어서 금식은 경건의 상징이었지요. 바리새인에게도 금식은 마찬가지였습니다. 바리새인은 오늘날 우리에게는 비난의 대상이지만 당시에는 존경받는 지도자였습니다. 그들은 높은 율법의 기준을 따라서 실천을 강조했는데 그 대표적인 것이 바로 금식이었습니다. 그들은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했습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에 보면 바리새인의 그 기도를 보면 우리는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한다라고 자랑하는 것을 보면 그들에게 금식은 대단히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 이걸 잘 아는 사람들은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은 왜 금식하지 않냐고 따지고 있는 것이지요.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십구 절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에 금식할 수 있느냐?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는 금식할 수 없느니라. 혼인집에서 신랑이 있을 때는 금식할 수 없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잔치집에서 누가 금식을 하, 하겠습니까? 어, 상황에 맞지 않는 것이지요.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이 금식을 통해서 말씀하고자 하셨던 것은 바로 혼인잔치였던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과 그의 백성의 관계를 종종 혼인잔치에 비유합니다. 하나님은 구속의 언약을 이루시기 위해서 이 땅에 신랑 되신 예수님을 보내셨습니다. 그 사건은 새로운 시대가 열렸다고 하는 기쁨의 사건이지요. 그러니 지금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금식이 아닙니다. 신랑 되신 예수님과 함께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보면 우리가 또 금식할 때가 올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기도 합니다. 언제입니까? 이십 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 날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신랑이 빼앗길 날이 언제입니까? 이 사건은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을 말합니다. 그때는 반드시 금식해야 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문제는 무엇입니까? 금식을 하느냐 하지 않느냐가 문제가 아닙니다. 진짜 문제가 무엇입니까? 옛것에 갇혀 새로운 시대가 열렸다고 하는 것을 모르는 것이 문제입니다. 요한의 제자와 바리새인의 제자는 옛 생각과 방식에 매여 신랑 되신 예수님을 몰라봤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잔치에 참여하지도 못했고 그들은 기뻐할 수도 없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도 옛 생각과 방식에 매여 있지는 않습니까? 그래서 새로운 예수님의 역사를 경험하고 있지는 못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옛 생각과 옛 방식에 매여 또 우리는 사람들을 비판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당신은 왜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왜 기존의 방식을 허무는 것입니까? 라는 말들을 통해서 새로운 것에 대한 도전과 또 새로운 것에 대한 기대가 사라지고 있지는 않습니까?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과거의 방식, 과거의 습관에 매여서 새로운 예배에 대한 그 기대가 사라지고 있지는 않습니까? 또한 우리가 형식적으로 예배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기도도 합니다. 금식도 합니다. 선행도 베풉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이 오히려 우리의 자랑과 의가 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옛 생각과 종교적인 관습에 빠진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옛 생각과 옛 방식을 벗어버리고 예수님 안에서 새롭게 생각하고 새롭게 행동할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두 가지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첫째는 생베 조각에 관한 비유입니다. 생베 조각은 새 옷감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헤어진 옷을 좀 고치려고 새 옷감을 가져다가 붙이려고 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이렇게 되면 안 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새 옷감의 그 탄력이 혼 옷감을 잡아당겨서 결국 옷 전체가 찢어지기 때문입니다. 둘째는 새 포도주에 관한 비유입니다. 당시는 오늘날처럼 포도주를 병에 담아 두지 않았습니다. 가죽으로 부대를 만들어서 담아 두었던 것이죠. 그런데 오래된 가죽 부대는 늘어날 대로 늘어나서 신축성이 없습니다. 그래도 그래서 오래된 가죽 부대에 새 포도주를 담으면 점점 부풀어 올라 터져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옛 생각과 방식에 갇혀 살지 말라고. 왜 그렇게 말씀하십니까? 옛 생각과 방식에 집착하게 되면 결국 찢어지고 터지는 인생이 되기 때문입니다. 라브리 공동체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라브리 공동체는 프란시스 셰퍼가 세운 공동체입니다. 한 번은 이 라브리 공동체에서 어떤 새로운 것을 도약하기 위해서 우리가 금식을 하자라고 그렇게 결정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공동체의 멤버들은 금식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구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음식이 사라진 거예요. 누군가가 몰래 음식을 먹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라브리 공동체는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어떻게 이런 중요한 시기에 음식을 먹을 수가 있느냐? 왜 이 금식을 망쳤느냐? 당장 그 사람을 색출하라고. 의심과 비난이 점점 쏟아졌습니다.
약속한 금식은 반드시 지켜야 하는데 어긴 사람을 혼을 내주자고 그렇게 말했던 것이죠. 그때 프란시스 셰퍼가 사람들을 다 불러 모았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새로운 생각과 어, 방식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사람들 앞에서 빵을 먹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그 누구보다도 화를 낼 것이라고 생각했던 이 셰퍼가 음식을 먹었던 것이지요. 그때 이 셰퍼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금식 때문에 서로 비난하고 정죄한다면 차라리 음식을 먹는 것이 낫다고. 그는 과거의 생각과 방식에 갇혀 있지 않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포용과 용서라고 하는 새로운 방식과 생각을 택했던 것입니다. 결국 셰퍼로 인해서 라브리는 다시 평온을 찾기 시작했고 크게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지금 우리가 버려야 될 옛 생각과 방식은 무엇입니까? 과거에 갇혀서 버리지 못하고 있는 내 고집과 아집은 무엇입니까? 그것에서 벗어나지 못한다면 우리는 찢어지고 그리고 터지는 인생이 될지 모릅니다. 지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생각과 방식을 우리가 꿈꾸시길 바랍니다. 그때 우리는 새로운 역사를 보게 될 것입니다. 이 새벽에 우리의 과거의 고집과 욕심을 내려놓고 내 뜻과 내 생각을 내려놓고 새롭게 결단하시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찬양, 어, 기도의 말씀 음, 제목을 좀 나누겠습니다. 옛 생각과 습관을 버리고 새로운 하나님의 역사를 소망하게 하옵소서. 또 코로나 상황 속에서 성도들이 믿음을 잘 지키고 가정 안에서 있는 교회 속에서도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나게 하옵소서. 가을 행축을 온 성도들이 함께 동참하고 행축 컨퍼런스를 통해서 한국교회를 세워가는 마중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한번 주님 찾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옛 생각과 옛 습관, 옛 방식을 우리가 내려놓기를 원합니다. 성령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것을 꿈꾸게 하시고 새로운 것을 도전할 수 있는 믿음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신랑 되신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셨는데 우리가 옛 관습과 옛 습관에 사로잡혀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보지 못하고 있지 않은 했는지 우리가 다시 한번 돌아봅니다. 하나님, 우리가 또 내 고집과 아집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우리가 보지 못하고 있지 않은지 돌아봅니다. 하나님, 우리가 혼인집 잔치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큰 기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신랑 되신 예수님을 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그분을 신뢰하게 하시며 그분을 따라갈 수 있는 믿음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종교적인 관습에 빠지지 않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볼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가 점점 길어지면서 성도들의 마음이 해이해지고 있진 않습니까? 우리가 습관적으로 예배하고 있진 않습니까? 하나님을 만나고 있지 못하고 있진 않습니까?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더 사모하기를 원합니다. 더 주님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더욱더 의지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새 역사를 부어 주시옵소서. 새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새 능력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분의 뜻하심을 보게 하여 주시며 그분을 소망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각 처소에서 드려지는 예배와 각 가정에서 드려지는 예배, 현장에서 드려지는 모든 예배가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을 사모하며 주님을 기다리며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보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골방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골방이 되게 하여 주셔서 그곳에서도 하나님이 나타나며 말씀하시되 살 길을 보여주시며 새 능력을 보여주시옵소서. 우리 한성교회를 통하여 지금까지 여기까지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힘겹고 어려운 시간들도 많았지만 주님과 동행함으로써 이 믿음의 길을 걸어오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교회를 통하여 역사하신 하나님 일들을 기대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우리가 행축을 준비하며 있습니다. 하나님, 어렵다고 하는 상황이지만 하나님의 새 역사를 바라보며 새 뜻을 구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넘치는 이번 행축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우리 성도들이 함께 동참하게 하시며 함께 전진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또 우리 기도하며 나아가는 것은 우리 행축 컨퍼런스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교회가 무너지고 이 시대가 무너지는 상황 속에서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을 감당하며 교회의 본질을 우리가 굳게 지키며 나아갈 때 하나님, 이 행축 컨퍼런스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만 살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한국교회를 세우며 이 민족을 세우고자 우리가 고군분투하며 달려가고 있사오니 하나님, 우리의 중심을 주님 봐주시며 우리 온 성도가 기도하며 동참할 때 하나님의 큰 구원의 역사를 볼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일들을 위해서 준비하신 우리 담임 목사님과 우리 온 교역자와 우리 온 성도들을 축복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일들이 정말 하나님의 영광이 되게 하시며 한국교회를 섬겨나가는 마중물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보며 우리가 간증하며 기뻐할 수 있는 시간이 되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일들 가운데 함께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는 구원의 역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